네, 반갑습니다. 어슴새벽입니다. 네, 오늘 인사는 안녕하세요 대신에 반갑습니다 라고 반가운 마음을 전하는 인사를 드려봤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이 이제 조금 약간 이제 좋아지는 분위기로 돌아섰죠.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뭐 바닥이 어디냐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 그건 누구도 모르고 바닥을 계속해서 아마 생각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바닥은 사실 누구도 알 수 없잖아요. 그리고 예전에 비트코인이 뭐 700만 원에서 300만 원 가던 2018년 뭐 이럴 때도 제가 누누이 계속 이야기했던, 제가 진입했던 시점이라고 하는 이때도 늘 제가 투자할 때 100만 원 간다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왔었고 이때도 그랬었어요. 늘 그랬기 때문에 저는 지금 역시도 또 비트코인이 1000만 원 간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건 당연한 이치라고 생각이 들어요. 1000만 원이 안 갈 거냐라고 하면 저도 모르고, 그건 갈 수도 있는 거고 안 갈 수도 있는 거죠. 그건 모르지만 확실한 건 우리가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지만 늘 바닥에 살려는 그 마음 자체가 사실 불가능한 것에 우리가 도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늘 우리가 바꿀 수 있고 늘 우리가 가능한 거에 집중하는 게 투자에 있어서 더 현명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이 더 여러분들 투자나 여러 가지 삶이 개선될 수 있는 것들에 여러분들 에너지를 쏟으셔야 되니까 지금 뭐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빠져서 빠질지 그 바닥을 찾기보다는 내가 바닥이 어딘지 모르니까 꾸준히 지금 분할로 계속 사야겠다. 지금 얼추 지금 여기가 공포지수라든지 모든 지표들은 바닥을 가리키고는 있잖아요. 지금 crypto 공포지수가 10에서 10 이하로 내려갔다 10에 있은 지가 지금 꽤 됐잖아요. 그러면 늘 crypto 공포지수는 전체 비트코인 역사에서 10 정도면 바닥이라는 걸 늘 알려줬던 지표예요. 그건 확실하잖아요. 우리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그러면 지금 10 근처에 와 있으니까 꾸준히 분할로 사서 내가 이 바닥 구간에 무언가 공포와 마주하면서 계속해서 현명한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 그냥 단순히 버티는 존버 투자가 아니라 현명한 투자를 했다라는 그 기록을 남기는 시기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지금이 바닥이었다는 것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가격이 오르고 나면 증명이 이루어질 거 아니에요. 이때가 바닥이었구나 라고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제 예상으로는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보는데, 그럼 대충 이때가 바닥이었다는 게 이때가 되면 미래에서 이렇게 지켜보면 이때가 바닥이었다는 게 증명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렇게 불안한 이 시기에는 증명할 수 없죠. 기회는 존재하지만. 그래서 기회하고 증명은 동시에 존재할 수 없다. 근데 대부분의 대중은 기회와 증명을 동시에 요구를 해요. 그래서 뭐 사업을 하건 아니면 뭐 어디 회사를 가건 이직을 하건 모든 순간에 내가 사업을 했을 때 잘 될까? 근데 지금 사업을 하면 되게 불안한데? 라고 해서 기회의 순간에 늘 사업을 해서 잘 될 것이라는 증명을 스스로한테 자꾸 요구를 하죠. 그래서 대부분의 뭔가 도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 굉장히 보수적으로 기회와 증명을 동시에 요구해요. 대부분. 그래서 이걸 동시에 요구하는 건 투자 세계에 존재하지 않는다. 제가 얼마 전에도 했던 건데 no risk면, 리스크가 없으면, 그 다음에 no pain. 우리가 no pain no gain 아시잖아요. No pain 있고, 글씨가 잘 안 써지는데 <laughs> no gain 있죠. 그래서 리스크가 없으면 고통도 없고요. 그리고 얻는 것도 없다. 이 세 개를 여러분들이 잊지를 마셨으면 좋겠어요. 투자에서 리스크가 당연히 있는 거고요. 지금에서 더 빠질지 모른다는, 그럼 빠진 마음이 힘들겠죠. 힘든 그 고통이 있는 거고, 고통이 있으면 얻는 게 있는 거예요. 이 바닥 구간에 살 수 있으니까. 이 바닥 구간이 어딘지 모르는데 공포를 감내하고 샀을 때 얻는 그 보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늘 마음이 불편할 때 투자를 하는 게 적기고, crypto 공포 지수가 10, 피어 지수가 10에 다다랐을 때 이때 늘 기회였잖아요. 그럼 마음 불편하잖아요. 그럼 늘 기회고, 가격 올라가서 기분이 좋으면 그땐 위기고, 여러분들이 지금도 그러면 어떻게 행동하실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앞부분에 짧은 이 투자 마인드의 잔소리는 끝내고 기사들을 쭉 한번 훑어보면서 오늘 방송을 또 짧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그 내용 중에 리플 홀더들이 아주 많이 기다리시는 플레어 토큰에 받는 일정 관련된 소식도 있으니까 방송을 잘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블룸버그 이제 40억 달러에 달하는 뭐 한 5조가 넘는 금액이죠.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대출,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이제 보통 뭐 가격이 떨어지고 이럴 때 그 이제 대출 받아서 기기도 사고 막 하니까, 채굴 장비도 사고 하니까 이게 대출 기간의 잠재적 위험이다. 디폴트가 일어나면 어쩌냐 이런 이제 기사가 나왔는데, 이런 건 이제 이게 나와서 암호자산 시장이 위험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안 되고, 사건 자체에는 힘이 없고 이런 기사 자체에는 힘이 없고 사건을 해석하는 데 힘이 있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사 자체에는 사실 이 기사를, 같은 기사를 이렇게 위험이라고 나와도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지금 채굴자들조차도 지금 정말 대출 때문에 힘들어서 디폴트가 나냐 마냐 하는 정도의 지금 뭐 셀시우스, 그 다음에 뭐 여러 군데 뭐 블록파이도 지금 인수 제한이 들어오고 있고, 대부분 큰 데들이 그 떠오르는 암호자산 시장의 새로운 신생 그 회사들이 거대 이제 기존 금융 회사들, 뭐 골드만삭스라든지 이런 더 FTX라든지 이런 거대한 데들한테 다 약육강식으로 먹고 먹히는 지금 그런 시즌이 됐잖아요. 원래 모든 산업이 이렇게 쭉 성장하다가 한번 푹 꺼질 때 기존 선수들이 와서 이걸 다 가져가고 다시 성장시키고 이게 반복되면서 계속해서 돈이 더 많은 자석처럼 더 많은 부한테 끌려가는 현상이 모든 산업군에 일어나거든요. 그런 것처럼 지금도 이렇게 40억 달러 대출 이게 나오면 이 채굴자들조차도 정말 버티기 힘든 구간이구나. 그래서 crypto 공포지수 10에 다다르고 진짜 지금이 우리한테 기회의 순간이고 지금 무언가 액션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추가 인컴을 만들어서라도 아니면 한 달에 내가 뭐 보험은 잠깐 정지해 놓더라도 얼마라도 더 코인을 사서 지금 모아야 되는 시기다. 지금 사면 무조건 몇 배의 수익이 확정적으로 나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늘 제 지난 몇 년의 경험 동안 그랬고 지금처럼 모두가 힘들어할 때 투자라는 게 최고의 기회의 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어떻게 보면 정말 기뻐해야 될 순간이긴 한데, 물론 이제 기존 코인을 더 높은 가격에 못 팔아가지고 속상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는 아쉬울 수 있지만 결국에 그건 시간이 지나면 그때 안 팔고 끝까지 홀딩해서 더 높은 가격에 팔았다고 하면 그때 팔아서 그 당시의 삶의 질을 높이려고 돈을 썼던 걸 어떻게 보면 그 당시 시간은 힘들고 아까웠겠지만 그걸 아껴서 몇 년 동안 버텨서 나중에 더 높은 가격에 팔게 되면 결국에 시간의 힘이 받쳐져 가지고 더 큰 수익을 얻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은 그때 팔아서 수량을 늘리고 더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게 허용이 됐다라고 하면 사실상 암호자산 시장에서 대부분 다 돈을 벌었을 거기 때문에 그건 사실 쉽지 않다는 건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기사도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모두가 지금 피를 흘리고 있고 채굴자들도 정말 힘들어하고 있다. 채굴기 이제 대출받아 산 것들 여러 가지들이 그래서 우리한테 굉장히 기회의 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포기하실 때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얼마라도 더해서 좋은 코인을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리플 이 3대장이라도 꾸준히 사신다고 하면 정말 좋은 여러분들이 시간 지나서 아, 그때 진짜 잘했구나라고 여러분들 스스로를 칭찬해 준 시기가 올 거다라는 얘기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셀시우스 부실자산 매입 계획, 제가 방금 이야기 드린 이런 암호자산 시장에 떠오르는 새로운 이제 회사들을 기존의 거대 금융회사든 금융 엘리트라고 하죠. 소위 전통 금융 엘리트가 잡아먹는 그런 시기가 된 거예요. 지금은 이제 정글의 약육강식에서 굉장히 혹독한 비가 안 내리는 시기라 약한 애들은 물을 못 먹어서 대부분 힘이 약해져 있어서 다 잡아먹히는 시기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시기가 도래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말은 우리는 지금 이 시기에 완전 건기, 물이 없는 이 시기에 어떻게든 잘 버텨서 이 시기를 잘 지나고 나면 또 비가 내리고 우리들이 먹을 게 풍족해지는 환희의 순간이 또 찾아올 걸 우리는 반드시 알죠. 왜냐하면 모든 자연의 이치가 겨울이 있고 그 다음에 봄이 있고 여름이 있고 가을이 있고 계속 돌잖아요. 그거는 에너지가 수축이 됐다가 팽창을 하고 수축이 됐다 팽창을 하고 하는 모든 그 에너지, 그 전 우주나 모든 이 우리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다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우리 몸도 그렇고. 그러면 결국에 이 자산 시장 역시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인간이 만들어낸 시장이기 때문에 에너지의 순환에 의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결국에 지금의 겨울이 있으면 좀 있으면 또 봄이 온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좀 지나면 환희의 여름장이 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겨울 때는 잘 여러분들 하실 거 하시면서 겨울에 비축을 잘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때가 있으면 밀물이 들어오고 이제 썰물이 나가고 하면 열심히 지금 배를 만들어 뒀다가 밀물이 들어와서 배가 자동으로 뜰 거 아니에요. 밀물이 들어오면. 그때 이제 배 띄울 때까지 열심히 탄탄한 배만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의 시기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오랜만에 이제 클레이튼 소식인데, 여러분들이 클레이튼에서 출시한 코인 때문에 이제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이제 카카오 코인이라고 부르는 것 때문에. 네, 지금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어떤 분이 물어보셔서 답변 드리긴 했지만, 비트, 이더, 리플보다는 당연히 위험성이 높은 코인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나쁜 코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예전에 정말 몇 년 전에 되게 싼 가격에 샀었죠. 그리고 어느 정도 팔고 그렇게 이제 DeFi도 잘 이용을 하면서 많은 이제 수익을 내줬던 프로젝트이긴 해요, 저에게는. 하지만 이제 몇 년이 지금 시간 지나서 본다라고 하면 클레이튼이 글로벌에 진출을 잘 하냐라고 하면 사실 물음표긴 한 것 같아요. 글로벌 진출을 계속해서 작년쯤에서 싱가포르에 클레이튼이 진출을 해서 뭔가를 계속 하는데 DeFi 프로젝트나 여러 가지들이 대부분 다 실패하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쉽게 생각을 하고, 하지만 안 좋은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진 않는다. 하지만 또 <laughs> 계속하지만이지만 비트, 이더, 리플을 투자하지 않을 대신에 이거 투자하는 것보다는 비트, 이더, 리플 투자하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클레이튼 아시아 최초로 오픈시와 맞손 해가지고 오픈시에 아시아 최초로 클레이튼이 들어가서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해요. 좋은 기사죠. 이렇게 생태계를 확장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뭔가 클레이튼이 좀 듣보잡 프로젝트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굉장히 이제 카카오가 뒷배에 있고 또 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결실을 만들고 하고 있는 거고, 이후의 흐름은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 뭐 암호자산 시장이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루나가 영원이 되는 이런 시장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아무튼 제가 이야기 드린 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1월달하고 5월달에 정말 하락장 구간이고 정말 대부분 힘들고 막 엄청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3배 정도 규모 투자가 된 거다. 그래서 부의 바구니는 이렇게 키워나가기 위해서 전통 금융에서 작년에 불장을 지나고 하락장인데도 3배 규모로 투자를 했다. 그러면 부의 바구니가 되는 건 확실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한 달에 10만 원을 투자를 했어요. 그러면 이게 몇 년이 지나서 한 달에 100만 원 투자한 게 되고 50만 원 투자했으면 한 달에 500만 원 투자한 게 됐어요. 그리고 더 몇 년이 지나서 20배 가까이 올랐어요. 살아남는 코인들이. 그러면 50만 원 투자한 게 한 달에 1000만 원 투자한 게 됐으면 20대나 30대나 뭐 40대나 한 달에 50만 원 투자했는데 시간 지나서 1000만 원 투자한 게 된 거예요. 나중에 결과적으로 보면 옛날에 한 달에 1000만 원씩 투자한 게 된 거라고요. 그러면 이런 투자가 없잖아요. 불가능하잖아요. 그걸 이뤄주는 게 암호자산이라는 새로운 부의 바구니를 알아채서 그 투자를 미리 편승했기 때문에 당장은 한 달에 50만 원 투자했는데 그 50만 원이 30만 원이 될 수 있지만 시간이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났을 때 그게 10배, 20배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고요. 그건 시간이 증명해줬잖아요. 비트코인이 10만 원하고 100만 원 하던 때가 몇 년 전이었으니까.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럼 XRP도 지금 400원이고 2,000원 갔다 400원이지만 옛날에 몇 원, 10원 안 할 때도 있었어요. 불과 몇 년 전에. 이더리움 몇천 원, 만 원도 안 할 때가 있었고. 제가 투자하던 때 20만 원이었잖아요. 제가 8만 원에도 샀다고 했었고. 그죠? 그럼 20만 원, 8만 원에 사던 게 지금 아무리 빠져도 지금 얼마죠? 100 한 몇십만 원 하죠. 160만 원까지 올라왔네요. 이런 식으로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공포의 구간에 모두가 힘들어할 때 꾸준히 10만 원이라 사면 사고 50만 원 사면 사고 계속 꾸준히 사면 지금의 단기적인 가치는 똑같은데 가격이 변하는 거에 여러분들이 마음이 흔들려서 가치가 자꾸 하락한다 생각하는 거를 이런 기사를 보시면서 생각하세요. 스마트머니들, 전통 금융돈은 작년 하락장보다, 아니 그러니까 작년 상승장보다 올해 하락 구간에 3배 이상 들어왔다. 그리고 지금 crypto 공포지수 계속 14잖아요. 그렇죠? 생각하시면 되고, 아까 제가 골드만삭스 이야기 드리면서 블록파이 요 기사가 셀시우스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FTX는 블록파이의 지분 인수 논의 중이라고 해요. 여기에 이제 돈을 빌려주고 막 이런 걸 했는데 FTX가 전통적인 금융 엘리트가 키우고 있는 거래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가 이제 블록파이. 그래서 강자가 요번 이제 굉장히 정글에 경기가 시작됐을 때 블록파이 같은 이런 약한 데들을, 체력이 약한 데를 잡아먹는 것에서 큰 덩치로 변하는 거예요. 이런 과정들이 모든 산업이 커져갈 때 있었던 일이다. 닷컴 버블 때 좋은 회사인데 자금력이 없고 혹한기 때 사라지는 회사들, 큰 데들이 다 먹어가면서 기술을 크게 키워가지고 정말 큰 플랫폼 회사들로 많이 탄생을 하고 한 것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다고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리플 XRP 투자하신 분들은 이제 귀를 쫑긋하고 들으셔야 되는 Flare launch 이제 디테일인데, 뭐 내용이 쭉 많아요. 그래서 짧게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7월 4일에 뭔가 코인이 나오고 할 것 같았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한 9월 정도쯤으로 늦춰지는 분위기예요. 9월 정도쯤에 코인이 나오게 되는 분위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제 모두 검증을 해야 되고 모두 해야 되고 해가지고 시간이 좀 늦어지고 있다. 그래서 뭐 중간에 이들이 또 뭐가 좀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뭐 땡겨질 수 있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의 분위기는 조금 늦어지고 있는 분위기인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가짐은 그냥 한 7월 달에 받긴 힘들고 뭐 한 빠르면 좀 해서 운 좋으면 8월 아니면 그냥 9월 정도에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드의 물량 같은 경우는 7월 안에 끝납니다. 그래서 모든 XRP는 제드의 물량이 끝나고 플레어는 뭐 한 8, 9월, 9월쯤 나온다고 하고 이제 맞춰지는 것들 여러 가지를 보면 XRP는 좀 저 역시도 기대를 하고 있어요. 하고 있지만 늘 XRP는 리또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돌을 닦는다는 마음으로 XRP 투자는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신규 투자자분들은 XRP 괜히 투자하셔서 이제 마음의 준비도 안 되는데 XRP 같은 거대한 코인에 투자하셔서 힘들어 하시지 말고 꼭 분산 투자하시길 바래요. 이제 XRP만 몰빵하지 마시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이렇게 분산하셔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건 이제 트위터에 있는 차트 중에 하나인데 좀 새로운 view는 아니고 이런 view예요. 이제 요번 2021년 4월이 요때였죠. 4월에 이때가 사실 alt 불장이 한번 왔었잖아요. 이때가 사이클의 피크 고점이었고 그 다음이 비트코인이 더 올라왔던 요게 dead cat bounce인데 예전 사이클들은 다 못 미쳐서 전고를 못 미쳐서 왔는데 이건 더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런 관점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게 트릭이었던 거죠. 이 사이클이 끝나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트릭으로 쓰고 alt장은 이때 제대로 안 왔죠. 일부 알트코인들만 좀 오르고 안 오른 코인도 많죠. 그래서 하고 쌍고점을 만들고 하락, 지금 여기 있는. 그래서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 65일 하락을 했다. 이런 식으로 예전 사이클하고 비교해 놓은 건데 2018년, 19년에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파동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때처럼 해서 이게 끝나고 이게 나올 거냐, 나올 거냐. 제가 이 시점도 제일 좋은 건 코로나처럼 해서 빨리 반등하는 거, 그게 아니면 2019년이라고 했는데 19년 경우라고 해도 9월이나 10월 정도쯤에 얼추 다 이만큼 정도까지는 올라올 거다. 그래서 이 정도 올라오고 2023년 가기 전에 뭔가 69,000달러 전고점 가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물론 근데 뭐 현물 ETF가 나오고 뭐 어떤 폭발적인 뭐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진짜 조심해야겠지만 2023년 전고를 넘어가는데, 지난 전고 넘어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하지만 이 힘든 구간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아서 9월, 10월 정도면 넘어갈 것 같다. 그러면 9월, 10월까지 다시 얘기하면 기회의 순간이 별로 안 남았다는 소리기도 하죠. 그러니까 제가 투자해서 엄청 기회의 순간이라고 시간 돌이켜보면 아, 이때 진짜 더 어떻게 해서든 더 했어야 되는데, 물론 제가 할 수 있는 역량을 최대 이때 다 하긴 했지만, 제가 갖고 있는 주식 자금을 다 넣었기 때문에 다 하긴 했지만 진짜 기회의 순간이었거든요. 이러고 올라가고 이때 한번 코로나 때 한번 나오고 이때 기회의 순간이었기 때문에 이 기간이 요번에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9월 10월까지 해서 이렇게 나와요. 나온다고 하면 이때가 정말 천재일우의 기회의 순간이겠죠. 그렇죠? 기회의 신이 내 머리를 잡아라 하고 기다려주는 순간이죠. 잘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부분에 제가 그 마인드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차트로 보면 요렇게 있는데 9월 10월 정도까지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오고, 그 다음에 뭐 해서 2023년 전에 대략 한 이 정도 부분까지만 올라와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여길 넘어서 ETF 승인 나서 이렇게 올라가면요 좋지만, 그냥 제가 그냥 보는 보수적인 view로 이 정도까지만 올라가도 alt도 어느 정도 회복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뭐 좀 하다가 2023년 다시 이제 사이클이 와요. 그러면 어차피 우리는 시간만 좀 보내면 부는 확정적으로 확정적 게임을 할 거잖아요. 우리가 난 리플 10,000원에 팔 거야 라면 10,000원에 팔면 확정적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제가 비확정적 게임과 확정적 게임의 개념은 계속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들이 난 비트코인 1억에 팔 거야 라면 1억에 딱 파시면 그냥 여러분들이 1억에 파는 게 확정적 수익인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대중은 비확정적 게임을 해요. 비확정적 게임이 뭐냐? 단타를 하는 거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아가지고 나는 XRP가 10,000원에 갈 거다, 비트코인 1억에 갈 거다, 이더리움이 1,000만 원에 갈 거다, 이거에 대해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비확정적으로 단타를 얼마 쳐서 벌고, 그러니까 오래 기다려서 돈 버는 건 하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령 이더리움 제가 20만 원에서 8만 원에 사고 뭐 30만 원에 샀다고 할 때 여러분들은 30만 원에 사서 8만 원에 되면은 아 떨어졌으니까 팔고, 20만 원에서 30만 원대 올라가면 20몇 프로 수익 보고 다시 팔고, 이걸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근데 반복 안 하고 꾸준히 두면 20배, 10배씩 수익이 그냥 난다는 게 확정적 게임의 제 이론이고 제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건 뭐 각자의 선택이니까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crypto alt market cap인데, 보면 알트코인이 지금 여기까지 다시 지난 전고점까지 내려와 있어요. 내려와 있는데 이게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될 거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사실 지금 투자를 하시면 안 되겠죠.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안 해요. 이거 깨고 잠깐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냥 꾸준히 지금 좋은 alt들 사면 대부분의 몇만 개, 한 2만 개, 뭐 3만 개 alt들이 있다고 치면 그거 다 사라지고 한 200개 alt만 남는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 나머지에 다 사라지고 이것들로 집중이 되면서 여기서 살아남은 좋은 이제 거름이 될 만한 좋은 양분 되는 기술들 회사들은 이쪽 회사들이 다 흡수해 가면서 결국에 alt market cap은 올라갈 거라고요.
Alt market cap은 쭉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나중엔 또 여기 이렇게 선을 긋겠죠. 제가 몇 년 지나서. 그러니까 결국엔 그렇게 될 건데 지금 여기 낮아진 순간이 그러면 아, 좋은 alt를 담을 수 있는 기회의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아, 여기서 더 빠질까봐 나는 못 사 하면 도대체 언제 사요? 그러면 코인을 빠지면 싸면 사고 비싸면 팔아야 되는데, 비싸면 파는 건 어려워서 뭐 홀딩한다 쳐도 싸면 사야 되잖아요. 근데 가격이 빠지면 더 빠질까봐 못 사고, 오르면 오르니까 빨리 사고 싶어서 사고, 늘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빠질까봐 못 사고 하지 말고 꾸준히 계속 좋은 코인을 담으면 결국에 시간이 지나서 이게 여기서 이렇게 갈지 어떻게 갈지 모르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XRP 차트인데 이더리움 차트에 좀 의미 있는 게 나와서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여기 뽀끔 이제 올라왔어요. 그래서 저점도 살짝 높여가면서 올라오고, 그래서 지금 XRP의 흐름이 뭐 flare도 있고 그리고 소송 합의도 있잖아요. 결국에 이것도 머지 않았다고 보고 flare 런칭도 있고 뭐 한 9월에 나온다고 하고요. 그리고 제드 물량 이제 끝나는 거 세 가지가 있죠. 그래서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죠. 정말 오래된 한 5년씩 투자하신 분들인데 지금 XRP가 원점으로 돌아와서 400원대로 돌아와서 진짜 힘들어하신 분들한테 힘내라는 얘기 드리고 싶고, 이 이야기는 저한테 하는 거기도 합니다. 저도 제 포트폴리오 중에 XRP가 당연히 비중이 있는데 XRP가 제 투자한 거 중에 실적이 제일 안 좋고 제일 속을 썩여요. 그래서 제일 속이지만 XRP는 정말 CBDC라든지 여러 가지들 제가 설명드린 것들, 전에 IOC 2002 설명도 드렸었죠. 이런 것들에 다 부합되는 거기 때문에 시대의 방향성에 맞고 결국에 시대가 어느 정도, 시간이 어느 정도 흘렀을 때 시대의 방향성을 증명을 해줄 코인이라고 저는 신념을 가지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증명이 일어날 때 여러분들 손에 XRP가 일정 수량 있기를 바라고, 시간이 5년, 10년 지났을 때 일정 XRP 수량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미 의회 암호화폐 관련 청문회 진행, 미 CFTC 규제 확대 기운 높아. 그래서 CFTC가 규제 권한 확대를 한다. 그래서 이제 규제 속으로 들어가면 결국에 뭐 CFTC에서 상품으로 뭐뭐 선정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해서 관리하고, 그 다음에 어떤 것들 뭐 상품으로 하고 나머지들 다 SEC에서 증권을 관리하고, 이런 식으로 체계가 갖춰지는 시기가 올 거예요. 그러면 그때 되면 증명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기 때문에 뭐 XRP 같은 경우 소송 합의가 됐다라고 하면 상품으로 됐어요, 분류가. 그러면 당연히 그때 되면 지금 가격이 안 있겠죠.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서 지금 뭐 이더리움이라는 좋은 코인들 잘 쌀 때 잘 꾸준히 여러분들 것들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남들이 힘든 데스밸리 구간에 버리고 간 좋은 코인을 포기하고 나갈 때 코인 다 버리고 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사막에서 모래에 빠져있는 좋은 코인을 슥슥슥슥 다 싼 가격에 주우시면 돼요. 그런 시기다라고 한 번 더 얘기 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 방송도 여기까지 하고 또 좋은 주말 보내시고 제가 매주 한 편 정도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랑 뉴스 기반으로 해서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락장 구간에는 당분간 이런 식으로 좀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만나려고 하고 있으니까 네, 다음 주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슴새벽이었습니다.